자, 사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사 번 봐봅시다. 사 번. 어, the unquestioned assumption. 이건 뭐야? 의심할 여지가 없는 가정이야. 이것도 완전히 어쩐다. 이런, 이런 것, 이런 걸 이야기를 하면은 얘들아 잘 생각해. 의심할 여지가 없는 가정. 이런 거는 뭐, 한마디로 몰빵이잖아, 몰빵. 이 몰빵해버리는 거. 이것들은 뭐야? 통념이야, 통념. 이거는 어쨌든 뒤집어진다는 이야기야. 예? 앞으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봐. 의심의 여지가 없는 가정. 저 뭐에 대해서? Any and the scientific knowledge. 그러니까 과학에 대한 지식. 모든 과학의 지식 또는 뭐 그리고 관련된 기술, 그냥 과학이라고 하면 되지. 과학 지식 이것이 공헌한다 이 말이야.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에 기여를 해. 자, 다시 과학 지식이 지속 가능성에 기여한다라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가정은 뭔지 알겠냐? 과학 지식이 지속 가능성에 어쩐다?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건 의심할 가정이 없다. 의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이? 이것은 derives from 어디 어디에서부터 비롯됐다 이 말이야. 어디에 대해서? 믿음으로부터. 어, 어떤 믿음이야? 이? 객관적 지식의 중요성. 이? 글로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객관적 지식의 중요성에 대한 어떤 믿음으로부터 어쩐다? 이런 의심치 않는 가정이 나타났다 이 말이야. 좀 말이 어렵다. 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이 과학 지식이 이 과학 지식이 한마디로 뭐다? 최고다 이 말이야. 이 문장에서는 과학 지식이 어쩐다? 지속 가능성. 뭔가를 지속하게 만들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과학적인 지식밖에 없다는 이야기야. 이 과학적이라는 건 한마디로 뭐야? 딱 이게 결과로 나타나 버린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객관적인 중요성을 갖고 그를 어쩐다? 과학만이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라고 어째 그렇게 믿어버린다 이 말이야. 됐어? 근데 이게 아니다 말이야. 이, 이 아니다란 말을 하려고 한다 이 말이지. 이? 과학적인 지식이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준 유일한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과학 지식이 어쩐다? top이다 이 말이야. Top. 나는 top이다. 시방새야. 지금 그 말이야. 이? 과학만이 어쩐다 모든 걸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라고 그렇게 믿어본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과학자들이 뭐야? 권력을 획득하게 돼. 뭐가 되었고? Priest가 뭐야? 사제지, 사제. 에? 우리 시대의 사제. 여러분, 사제가 뭐야? 옛날에 옛날 시대는 뭐야? 신이 지배한 시대였잖아. 그리고 신의 전가를 받아가지고 신의 생각들을 전달하는 사람을 뭐야? 사제라고 하잖아. 사제. 그러잖아. 근데 오늘날에 누가 사제야? 과학자가 사제다 이 말이야. 이럴 정도로 권력을 가져온다 이 말이야. To the extent, 어느 정도까지야? They provide special form, 어떤 특별한 형태를 어떤 특별한 지식의 형태를 제공함으로써 이 뭘 어떤 지식이야? 그러한 놀라운 것들을 어쩐다 사용해가지고 놀라운 것들을 사용해가지고 어쩐다 해결해 볼 수 있다라는 어떤 특별한 형태의 지식을 제공하다 제공한다고 해서 사제가 되어가지고 권력을 갖게 됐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문장이나 두 번째 문장은 어쩐다 똑같은 문장 아니야. 이? 과학자들이 어쩐다 모든 문제를 뭐 해결할 수 있는 사제가 돼가지고 이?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마다 과학적인 걸로 해결해가지고 어쩐다 사제가 되니까 권력도 갖고 어마어마하게 어쩐다 과학자들의 위상이 어째 높아졌다. 지금 그 말 아니야. 그 위에 말 아니면 또 똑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 지금. 이 그것만 알면 돼. 똑같은 말이야. 이? 자, and 그리고 we often consider. 자, 우리는 생각해 생각한다 그 말이야. Final test, 마지막 시험으로, 과학적인 지식의 마지막 시험으로 그것을 어쩐다 고려한다 그 말이야. 그것은 그것은 뭐야? 아까 이제 어떤 놀라운 일들이 발생했을 때 그 놀라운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부분 뭐야? 과학적인 어떤 특별한 과학적인 지식으로 인해서 놀라운 일들을 다 해결할 것이다. 지금 이 말이야, 이 말. 이 대신 그게 그게 마지막 과학 지식에 대한 테스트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우리는 어쩐다 어떤 일들을 해결해 나가 해결할 수 있어. 뭘? 그 과학적인 지식의 결과를 가지고 뭔가를 해결할 수 있다. 예를 든다면 applying, 적용을 시켜. 이? 뭐 과학적인 지식의 결과를 적용시켜. 그래가지고 어쩐다 reverse. Reverse가 뭐예요? 돌려버려. 바꿔버린다 이 말이야. 뭘 바꿔버려? The decline of an endangered species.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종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 이 말이야. 어떤 종이 이제 조만간 멸종 위기에 처할 건데 과학적인 지식으로 뭔가를 어쩐다 과학적으로 어떤 해가지고 이걸 어쩐다 감소를 줄여버리고 이걸 어쩐다 번성하게 만들어버리면 이걸 어쩐다 역시 과학이 최고다 지금 그 말이야. 예? 지금 그 말이야, 그 말. 예?
네 말이야. 자, 근데 여기 세 번째 문장까지 뭔 이야기하고 있어? 과학이 top이다 지금 그 말이야. 이? 계속해서 과학이 최고다 그 말이야. 과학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것이다 지금 그 말이야. 근데 네 번째 문장 뭐야? Regardless 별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의 흐름을 바꾸겠다는 이야기. 이걸 여기서부터 글의 흐름을 바꾸겠다는 이야기. 우리는 이제 알아. 이게 나왔잖아. 우리 이제 안다고. 뭘 아냐? 이? The linear view. 그게 지금 뭐냐면은 linear가 이렇게 선이잖아. 선, 라인, 선. 선형적인 관계 of the relation between science and social outcome. 그러니까 과학과 사회적인 결과 사이의 관계가 선형적인 선형적인 이 관계가, 그래서 선형적인 게 뭔 말이냐면 어떤 일이 벌어졌어. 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과학이 해결해. 또 어떤 일이 벌어졌어. 어, 또 이런 식으로 과학이 처리해. 또 이런 식으로 이, 이 일차원적으로 어쩌다 계속 이어진다 이 말이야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과학으로 해결하고 뭔 일이 벌어졌을 때 과학으로 해결. 이것이 뭐다고? Flawed다 이거라. Flawed. Flaw가 뭐예요? 결함이 있더라 그 말이야. 말 어렵다. 말 어렵다. 그러면 결국 하고 싶은 말은 과학적인 지식만 갖고 지속 가능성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지금 그 이야기야. 이? 이거 방금 이야기했잖아. 이? 과학과 사회적인 결과물의 관계가 어쩐다 결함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다 이 말이야. 이게 어쩐다? 요거 마이너스. 지금 요 앞에서 한 말이 다 어쩐다? 마이너스단 이야기야. 이? 틀린 말이다 이 말이야. 틀린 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뭐가 나와야 돼? 해결책. 해결책이 나와야 할 거 아니야. 예? 이제 해결책이 나와야겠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 과학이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끔 해줬어. 예? 그러나 우리는 평가를 할 수 있다. 그것의 공헌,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과학의 기여를 평가, only 평가를 해야 한다 이 말이야. 오직 by incorporating 뭐함으로써? 여러분, incorporate가 뭔 말이야? 포함하다 이 말이야. 에? incorporate란 이 단어 알아도 에? 뭐 합동시키다, 통합하다, 포함하다, 혼합하다 그 말이야. 에? 이게 incorporating by ing잖아. 뭐함으로써? by 한마디로 과학에다가 이 과학을다가 뭘 통합을 해? 좀 더 넓은 맥락적이고 이?
뭐야? 좀 더 넓은 사회적 맥락이라 합시다. 좀 더 넓은 사회적 맥락을 포함시키거나 또는 생태학적인, 사회 생태학적인 어떤 질문, 사회 생태학적인 어떤 질문, 이런 것들을 어쩐다? 첨가시켜야지 뭐가 가능하다? 지속 가능성이 가능하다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과학에다가 이것들을 어쩐다고? 이런 과학만이 유일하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좀 더 넓은 사회적인 맥락을 갖고 또 사회 생태학적 관점을 이, 이것들을 어쩐다? 첨가시켜야 한다. 지금 그 말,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 그 말이지. 이? 여가 주제문이야, 여가 주제문. 이? 여가 주제문이야. 그럼 이제 답 봐봐. 답 몇 번? 답 몇 번 딱 나오잖아. 예? 지속, sustainable, 지속 가능하려면 뭐 한다고? 과학에다 어째? 이거를 집어넣어야 한다, 이 말이야. 예? 알겠어? 요 말이야, 요 말이야. 거기 답이 몇 번이야? 오 번 아니야, 오 번. 사회 환경적 요소를 뭐 해라? 통합해라. 그 말 아니야. 예? 오 번이지, 오 번. 예? 마지막 문장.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해 지속 가능성을 think of A as B. 이 지속 가능성을 뭐 어떤 것, 세상 밖에 어떤 것이라고 생각해. 세상 밖에 어떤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예, 생각하는데 실은 실은 we, we may need to first reassess. 먼저 어쩐다? 재평가할 필요가 있다. 방식을 we are setting the, 우리가 문제를 설정하는, 우리가 문제를 지금까지 어쩐다 지속 가능한 방식, 강, 저, 가능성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과학적인 지식으로 어쩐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이렇게 했지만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어쩐다 재, 재설정할 필요가 있다 그 말이야. 예? 다시 설정할 필요가 있다 그 말이야. 예? 그래서 답이 아까 몇 번이야? 오 번이 맞죠. 이해되냐? 충분히 이해됐죠, 다? 예?